이번 영상에서는 엑스카피의 My카테고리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왼쪽 상단에 위치한 시작하기에서 My카테고리로 이동합니다. 스마트 스토어 카테고리에서는 My카테고리를 쉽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. 키워드로 카테고리를 검색하고 확인할 수 있으며 사 차 카테고리를 등록하면 일 차부터 사 차까지 단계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. 일 차 카테고리 등록을 눌러 새로운 카테고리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. 하위 카테고리를 추가하려면 분류정보 하위 메뉴 만들기 버튼을 이용해주세요. 전부 펼치기를 누르시면 등록된 모든 카테고리의 계층형 트리 구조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플러스 아이콘에는 하위 카테고리가 있으며 클릭하면 펼쳐집니다. 마이너스 아이콘을 클릭 시 닫힙니다. 아이콘 없는 경우는 최하위 카테고리입니다. 카테고리명을 클릭하면 분류정보 화면으로 이동하여 해당 카테고리의 상세 정보를 확인하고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분류 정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차수에서는 현재 설정된 카테고리의 단계가 표시되며 최대 사 차 카테고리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. 분류명에서는 카테고리의 이름을 입력합니다. 동일한 이름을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지만 전체 경로가 중복되면 관리에 혼선이 생길 수 있으므로 각각 고유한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중요도에서는 카테고리의 노출 우선순위를 숫자로 설정할 수 있으며 숫자가 높을수록 더 먼저 노출됩니다. 진열 여부에서는 해당 카테고리를 실제 화면에 노출할지 여부를 설정합니다. 카테고리 코드는 자동 생성된 관리용 코드입니다. 엑셀 업로드 시 이 코드를 입력해야 할 수 있습니다. 전체 카테고리 경로에서는 선택한 카테고리가 속한 전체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위 메뉴 만들기로 현재 선택한 카테고리 하위에 새로운 카테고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. 단 최하위 카테고리에서는 이 버튼이 표시되지 않습니다. 다음으로 자주 쓰는 수집 전송 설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수집 전송 설정 양식에서 생성한 양식을 자주 쓰는 수집 전송 설정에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. 마켓 카테고리 일괄 검색에서는 각 마켓에서 사용할 카테고리를 한 번에 검색할 수 있습니다. 검색 결과는 마켓마다 다를 수 있으며 검색 완료, 검색 결과 없음이라는 문구가 생성되면 결과가 정상적으로 반영된 것입니다. 변경된 선택창을 클릭하시면 새로 반영된 카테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켓 정보고시 일괄 선택에서는 선택한 카테고리에 맞는 정보고시를 일괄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정보고시를 선택 후 전체 마켓 적용 버튼을 클릭하면 한 번에 적용됩니다. 단, 쿠팡과 인터파크의 경우 카테고리를 먼저 선택해야 정보고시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 마켓 정보고시 선택에서 카페이십사와 쇼피파이는 별도의 정보고시 입력 없이 사용됩니다. 카테고리 검색어 입력은 선택한 오픈마켓에서 카테고리를 별도로 지정해야 할 경우 사용합니다. 검색된 결과는 오픈마켓 카테고리 항목에 적용됩니다. 쇼피파이는 쇼피파이 관리자에서 설정하신 태그 또는 프로덕트 타입 입력을 통해 카테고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카페이십사는 별도의 카테고리 선택 없이 사용됩니다.